한 팀, 한 팀, 한 팀 확인.
한 팀.
한 팀. 우리 다 닦을
이거
죽지
수 있습니다.
하고, 구독
마요.
자신감을 가지고.
눌러야겠다.
잠깐만.
무서워, 씨.
아씨.
와, 우리 열심히 해봅시다.
잘 부탁드립니다. 오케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laughs>
<laughs> 텐션 개 좋아.
아, 씨보레.
낙하산 총이 없다.
와, 내 옆집에 있다. 1번인가? 누가 문 열었어.
난데?
제가 4번.
<laughs> 얘네 어디 내린지 봤어?
오케이.
아니?
저도 못 봤습니다.
네.
아, 무서워, 씨.
두려워하면 안 됩니다.
아, 두렵습니다.
근데 어디 갔지?
대린이라서.
오른쪽 사운드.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 저기 1층 집. 확인.
여기 2층에도 있어요.
2번님 뚝배기 나갑니다. 거기 있으면.
확인.
제 3층 집에도 있어요.
하나 내려왔어요. 하나 내려왔어요. 1층, 1층.
와, 어디 갔어?
넘어갔다. 아, 까비.
아, 존나 아파. 가면 살아요?
네, 문 열어주시는 거 나을. 외곽 돌고 있을 수도 있거든요. 아, 너무 잘해, 애들.
부상 있어요?
네. 들어가야 돼.
1층에 있어요, 거기 앞에.
네.
사번님 1층.
어디, 어디? 핑 한 번만.
사번님 집 앞에.
어디 갔지? 다 잡았나요?
아니요, 얘 기절이에요. 걔는.
응.
하나 어딨노? 아까 그 외곽으로 도망간 애가 안 보이네요.
아, 걔 어디서 존버하는 거 아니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 망로에 있네, 망로.
170 방향.
막루 확인.
170.
망로, 망로.
막루, 막루, 막루. 저거 막루 버리면 돼요. 저 모질이 저거 혼자 올라가고 마노. 팀이 죽어서 내려와야지.
<laughs>
새끼. 상황 파악을 못하네. 저 자식.
인정. 이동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다리 건넙시다.
오케이. 다리 건너는 중 이미. 말보다 행동이 빠른 남자.
저 건너가고 있습니다.
마황TV.
한번님도 얼른 오세요.
이게 바로 마황TV.
오케이, 역시 좋습니다. 라임 좋았어.
<laughs>
오케이.
네, 우리 다 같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라임 나쁘지 않았습니다.
까지.
아, 오케이. 그 라임도 나쁘지 않았어요. 오케이.
<laughs>
오케이. 저 막로에 있는 놈은 혼자 죽겠네. 외롭게 쓸쓸히 늙어가겠구만.
<laughs>
오케이. 아, 시체를 갖다 파밍을 하나도 안 해가지고 제가 아무것도 없습니다.
파밍하고 오세요, 그러면.
아, 여기서부터 먹으면 되지 뭐. 파밍하러 다시 가라고?
우리 여기 가자.
그게 맞나요?
여기 가자.
오토바이 사운드. 건너온다. 다리 건넌다. 다리 건넌다. 오토바이 다리.
몇 명이, 한 명 아까 걔?
아니, 다른 팀, 다른 팀, 다른 팀.
온다, 확인, 확인. 할 수 있어, 넌 할 수 있어. 넌 할 수 있어.
건너왔다. 아이.
아, 나 나갈게요.
아, 난 못했어.
다른 팀 또 건너왔어요.
지나갔어? 세웠지, 오토바이.
응.
언덕에서 멈췄어요.
세웠어요.
300방향.
기다려봐, 나 나갈게요.
다시 움직인다.
능선 잡으러 가요, 쟤들.
아, 이걸 못 잡냐, 진짜.
핑 찍어놨습니다. cave 언덕 위.
아, 여기 털려있네.
Cave 언덕 위 하나.
쟤네 어차피 내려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우리 보고 있어요. 우리 보고 있어, 쟤들.
아,
누구 쏘는 거지, 저거?
아, 저기서 또 싸우네.
깨졌다.
뒤쪽 능선에도 있고 cave 언덕 위에 능선에도 있고요.
에?
그거 지금 필요 없는 거예요.
우리 뒤에서 쏘는 거 컷.
능선에 있다.
비스꾸자 개꿀.
컷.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파밍이 된다.
거기 뭐 있나요? 먹을 거? 먹을 거 있나요?
여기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
다 드시고 없다고 하시는 거죠?
아, 아무것도 없었어. 어, 뭐야, 튕겼다. 저 살아있나요?
어디야? 네.
예.
아, nice, nice, nice. 아, 튕겼었어요.
3명.
조질
오,
아, 살아 계시냐고.
뻔했다. 아, 저 죽은 줄 알았어요.
애들 일단 내려오긴 했는데,
에, cave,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내려왔을 거예요, 3번. 아마.
두 대.
제가 들어온 이상 쟤들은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
오.
오케이, 자신감 확인.
내려온다, 내려온다. 집까지 내려왔어요. 집에 한 명.
별,
나이스.
후기절? 붙을까요?
뒤에,
살리러 가는 거예요.
구상 혹시 남는 사람?
일로와.
나 킬템이 아무것도 없어.
여기, 일단 여기 뒤로 가자, 뒤로.
요 뒤에도 있어요.
저거 왜 뭔데 불타 저거?
오.
잠깐만. 나 진통제 하나.
뒤에 불타는데?
진통제 하나.
요쪽에 적, 요쪽에 적.
어디?
4번, 4번.
아씨, 앵간히 싸야.
양각인데? <laughs>
사부님 쪽으로 하나 가요.
우선 싸움 붙였거든요. 백업, 백업, 백업.
안 돼, 나 먹어야 돼.
하나 컷.
템 먹어야 돼, 템 먹어야 돼.
하나 컷.
하나 더 있을 텐데, 여기.
그 앞에 있어. 1번님 조심. 그 앞에 두 명 있어.
두 명 잡았거든, 일단.
아, 1번님 그쪽에 있다니까.
오, 아, 여기 있구나. 이 바위에 있구나.
오빠!
네, 제가 있다니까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거기 대치하고 있었거든.
아,
개피, 개피, 초개피, 초개피, 개, 10딸피.
아, 좆됐다. 아, 제발. 아, 온다.
개딸피, 개딸피.
아, 나 기절.
스치면 사망해. 어디 갔노?
죽었어. 살리고, 살리고, 살리고.
아니, 죽었네.
경박사, 경박사, 경박사. 살리시고.
아, 나 이제 구상 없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충분해, 충분해.
부상 줄게요.
와, 뚝배기 날라간 거 봐.
여기로 갈게요.
미쳤다.
핑 찍어놨어요.
갑시다.
괜찮아. 4페이지까지 괜찮아. 아, 여기로 가면 안 되겠다. 여기로 가야 되겠다. 바로 가야겠어요. 못 돌겠다 이거.
<laughs> 네.
아, 좆됐다. 이제 헬템 없다.
아, 저 많아요, 저 많아요. 뒤에 들어온다. 오토바이 타고.
뭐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3번님이에요? 바이크?
네.
그거 타고 들어가면 죽어요. 대충 앞에서 내려요.
뛰어.
1부터 해야겠다. 아씨.
3번님 빼, 빼, 빼. 지금 쏘면 안 돼.
어!
와, 씨.
그냥 들어가요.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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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어쩔 수 없어. 버려. 과감하게 버려.
얘도 죽을걸요?
모르는 사람이라 생각하고 버려. 어쩔 수 없어.
<laughs> 모르,
바로 버려.
왜 이게 안 죽어, 얘?
오케이.
<laughs>
바로 버려, 바로.
아, 개웃겨, 진짜로. <laughs> 아, 삼번님 미안해요.
네, 괜찮아요.
일로 와, 일로 와. 2번님 어디가?
<laughs> 아니.
정신 챙겨.
아, 집중한대. 아.
빨리 와요, 빨리 와.
아, 정신사나워. 아.
<laughs> 오빠
아, 왜 이렇게
위로
왜 자꾸 웃겨?
웃기냐, 진짜.
위로 위로 위로. 밑에 밑에 각 없어. 밑에 각 없어. 윗각만.
아니, 언제 또 내려오라며.
아니 각을 같이 봐줘야지. 자, 화이팅! 치킨 먹을 수 있어. 아, 치킨 화이팅!
예.
오케이.
치킨 화이팅.
오케이, 북캠 들어오는 것만 닦아주고.
이분 머리가 너무 휑한데, 이번님.
<laughs> 아, 대머리.
저기 있다.
머리 맞으면 바로 죽어요, 이분.
아닙니다. 이번님은 무소유입니다.
그니까.
근데 왜 너 뚝배기가 없냐, 아, 뭐지? 빠박이냐.
뭐야, 바로 앞에
하나
이번님이 쏜
있었어?
기절.
거죠? 이번님 바로바로 쏘지 말고 말을 해줘야 돼.
네, 하나 기절. 내 친구 어디 있는지 몰라.
그러니까 바로바로 쏘지 말고. 어디서 잡았는데요?
바로 앞에, 바위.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눈앞에서.
아, 안 보여.
이 새끼들 걔 그지네.
우선 come come come.
아, 뚝배기.
저거 뭐야? 뭐야, DMR 있다 이거. DSMR. 이거 뭐?
깨진 거라도.
보급차 보급차. 여기서 보급을 부른다고?
지금 flare gun을 쓴다고?
정신줄 나삐네.
아, 많이 살아남았네. 페이지가 이거밖에 없는데. 여기서 다 죽겠구만, 이제.
음.
이 방향에 사람이 있어.
아, 오 뭐야?
바로요.
도와줘, 도와줘, 가서 도와줘.
아,
요 치코리타.
어디야?
150방향. 내려가면 안 돼요.
바로 앞에 치코리타.
어, 가면 살아?
요 앞에 돌.
오른쪽, 예, 그쪽.
아, 저쪽. 가면 살아?
아, 가면 살죠. 내 엉덩이 뒤, 내 엉덩이 뒤. 안전해. 내 엉덩이 뒤, 따뜻한 엉덩이 뒤. 안전해. 오케이, 오케이. 왼쪽 엉덩이로 만져줘요. 오케이. 아, 좋아요. 오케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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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붙는다.
뒤에.
역시 아직 손 떼지 마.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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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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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Nice, nice, nice. 다시, 다시 오른쪽 엉덩이 이번엔. 오케이. 좋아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좋아.
몸빵 지렸고.
아, 좋아. 아, 좋아. 쟤 봤죠? 제 총알 흡수하는 거. 쟤 장난 아니거든요. 총알 흡수.
예.
아, 저 갑옷 좀 줘요. 갑옷 좀. 옷 좀 줘봐.
<laughs>
옷 좀.
네?
옷 없나, 옷. 야, 옷이 없다. 이거 뭐고 이거.
옷 없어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옷 없고, 오케이.
아, 존나 웃겨, 진짜로.
옷 없는 거 확인. 옷 없는 거 확인.
이거 치킨 먹으면 대박.
옷 없는 거 확인.
영상.
와, 이번 판도 치킨 먹으면 진짜.
아이, 제가 몸빵을 너무 많이 써가지고 지금 옷이 없네요.
연속으로,
<laughs> 이거 먹으면 진짜 유튜브 각.
저희,
오, 하나 기절 나이스. 2번님 잘하시는데?
방탄차?
차 와요, 차. 장.
아, 봤어요? 나이스!
헐. 아래.
방탄차 아웃!
근데 하나 345점에서 소음기 DMR 있어.
저기, 저기 1평집에 하나 기절시킨 거.
이거 집 쪽에도 있거든요. 집 쪽에 존나 열심히 쏘더라고요. 저 인생샷 하던데.
붙기가 좀 힘들겠네요. 자리가 안 좋다, 우리가.
아니, 갈 수 있습니다.
자기장이 뭐 저렇게
갈 수 있어. 연막 누구예요?
파이팅.
우리 편이에요. 우리 편이에요. 누구예요?
네, 네, 내가.
오케이.
집에서 넘어와요. 집에서 오른쪽 집. 4번님 오른쪽 집.
아,
네, 거기.
아! 쏘지 말걸.
걸렸다, 이거. 삽댔는데.
아, 에바, 에바.
아!
아,
아, 죄송합니다.
아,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